왔나? 갱 왔나? 왔네요. 저마 괜히 썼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갱플궁 위에 싸우면은? 대시 따다닥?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결국 상대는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고 탐켄치는 방어적인 플레이를 해서 슈퍼 플레이를 했지만 다시 공격적으로 플레이가 변환되지 않았기 때문에 많이 힘들어진 것 같거든요. 아, 더워요. 아, 맞아. 님들 저 곰팡이 제거제 샀는데 뿌렸거든요? 근데 이게 막 흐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지? 했는데 설명서를 봤는데 벽지에 쓰지 말래요. 이런 미친. 그래서 지금 오천오백 원 날렸어요. 죄송한데 빨리 환불해주세요.
가장 시커먼 물줄기는 바로 심장에서부터 흐른다. 엄마 젖이나 더 먹고 와.
아, 벽지용이 아니야. 그래서 지금 저 벽지를 어차피 뜯, 뜯어내야 될 것 같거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죄송한데. 그래서 그냥 업체를 부를까 생각 중입니다. 그러니까요. 호로 호로 호로. 저게 뭐 방열판?
강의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강의 신청은 언젠가 올라올 제 유튜브 영상에 댓글로 신청하시면 되는데 언제 올라올지 모르니까 그냥 존버하세요. 죽었죠?
퍼스트 블러드.
뭐 채팅이 안 보여.
이제 사천오백 원.
뭐가요? 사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렇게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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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아, 뭐야. 아, 환불해주는 거예요? <laughs> 아니. 아, 하루라고 합니다, 님. 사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아, 나 환불하길래 뭐 소리가 했네, 이거. 아, 감사합니다. 뭐야, 직원이세요? 제 인생도 환불해주세요. 좀 많거든요, 그거는.
캠 너무 작아요. 아시겠어요?
이제 알았어요. 왜 이렇게 건방지지? 지금 여름이야. 어? 산타 드래곤 뭔데? 건방지죠?
아따시 뼈뼈뼈? 먹어주시고요. 발사. 어, 건방져. 야, 누가 맞아. 오케이. 니달리 죽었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은 상대방이 낫불 먹으면서 한번 갱킹 올, 올 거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라인전을 해주시고요. 와드를 발려 박아주십니다. 쓰레쉬. 어, 뭐야, 니달리 저기 있네. <clears throat> 포션 벌써 다 빨았죠, 이 친구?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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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그거는 이제 그거죠. 그 음악, 음악 축제 하는 거. 마마. 아, 저 못 먹겠네. 아따, 그리고 세다. 개압박 받는 것 같은데, 이 친구들? 그쵸? 안 무빙하니까 살살 도망가요. 도끼 꺼지죠? 네, 니달리가 들어왔으면 얘네가 안 쫄았을 거야. 이런 무빙으로도 상대 정글러 위치를 알 수도 있어요. 아직 일 렙 혓바닥이라서 좀 약하거든요. 제가 맞는 게 더 체력 소비가 심하기 때문에. 뭐, 뭐하냐? 아, 내가 한 게 낫죠?
할렐루야. 플래시를 먼저 쓰면은 평타 맞으면서 먹힐까봐 결국 플래시를 지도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그냥 Q 맞추고 슬로우 걸렸을 때 먹어주시면은 깔끔하게 킬을 획득할 수 있다. 하하. 방제는 파이크 무반나라고 하지만 결국엔 탐켄치를 하고 있는 나의 모습 굉장히 좋아요. 상대는 지금 스펠 다 없는데 나는 점화가 있죠? 게이드. 아파요. 흡혈이 있다는 소식. 왔나? 걔 왔나? 왔네요. 점화 괜히 썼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갱플궁 위에 싸우면은? 대시 따다닥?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아, 점화를. 아, 야, 피해! 우! 좋아요. 아, 좋네. 공풀주. 스펠 하나 있어가지고. 얘 mana 없어서 가야 되는데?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mana 없구나. 음... 풀 빼, 풀 빼! 풀 빼! 날라가요. 이거 루시안 없으니까 살짝 살아줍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건방진 녀석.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스펠 체크를 상큼하게 해주시고요. 그러면 새콤달콤 파인애플 맛, 사과 맛 대포 내 거고요. 많이 죽어가지고 지금. 아, 나 진짜. 야, 너 미쳤냐? 대시해버려 그냥. 데미지 까비. 저거는 그냥 안 지우고 방치해도 됩니다. 얘네가 올 때가 bottom밖에 없거든요. 제 생각에 갱, 갱플 못 잡아요. 이거 초식에다가 템 저래가지고. 그래서 bottom만 봐주면 돼 이거.
이거 먹어봐요. 육 렙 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아, 그거 데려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죽겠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나한테 오시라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한테.
학살 중입니다.
나한테 왜 안 와요? 탐켄치의 스킬을 모르는 친구들인가 이거? 그냥 나한테 오면은 살았는데 그냥. 음... bottom 쪽에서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좀 사릴까? bottom 사립시다. 알아서 위에서 하겠지? 격차 많이 나왔는데 갱플이랑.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신발 업글보다 이게 더 좋습니다. 근접템 같은 경우에는 더 좋은 게 미니언 피가 좀 더 많아도 한 번에 죽고 체력이 이때부터는 퍼센트로 차기 때문에 이런 체력이 있잖아요. 근데 이 전에는 없어요. 이게 전에 이런 체력이 아니라 고정 체력이 고정 체력. 오케이, 이런 체력 있죠? 아무튼 좀 아, 신발은 무조건 헤르메스. 그리고 이렇게 라인전 밀고 할 거 없으면 그냥 미드 가서 타워 밀어도 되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한테 안 오는 것이지. 나한테 오면은 플래시를 먼저 쓸 필요가 없거든요, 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탐켄치가 다 처음인가 이거? 와줘봐. 왜 안 오지? 왜 안 오지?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안 올까요? 돌아버리겠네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풀 써요 알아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니달리 뭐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돼요, 죽으면 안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워 밀고. 아, 마이크에 손 찧었어요. 라이즈 그냥 Q 쓰고 풀 쓴 거예요. Q풀이 아니라. Q풀이긴 한데 그 Q풀이 아니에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령 주면 에반데 이거? 블루 먹었고요. 아, 혹시 타곤산의 효과가 뭔지 알고 있나? 골드를 같이 먹을 수 있는데.
아 뭐야. 아 트러블 트러블 리프팅? 맞죠? 트러블 리프팅님 일 구독 감사합니다. 아, 존냐가 없, 아니 존냐래. 텔포가 없거든요 저 친구. 어, 이거 깝치지? 저거 잡아야 되는데. 용가냐? 용가면은 그냥 이거 가죠? 님들? 어? 뽀삐 텔 없잖아요. 어디 갔냐? 네. 아, 나 플래시 있는 줄 알고 먹고 써주려고 했는데 플래시가 일 분 남았죠? 뭐야. 일단 탐켄치 궁으로 풀 뺐고요. 개이득이죠?
제압되었습니다.
찍어줍니다. 일단 없으니까.
더블 킬.
아무튼 내 잘못 아니란 뜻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정화 쓸데가 없네. 내가 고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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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랩? 그랩 한 대 맞아주려고 하는데. 뭐가지? 개 먹고 오시고요. 저는 이쪽 시야 먹고요. 전령을 먹읍시다. 뽀삐도 풀 빠진 것 같거든요, 여기서. 누구 풀 빠졌지? 뽀삐인데? 어, 아무리 봐도 뽀삐야. 안녕. 루시안 top이라고요.
미친놈들 씨. 야, 안 와? 진짜? 루시안 top이라고요. 위쪽에 와드 있나 봐주시고요. 뭐야? Bottom은 굳이 가서 할 필요가 없는 게 뽀삐가 궁 쓰면은 프리하게 둘 다 날릴 수 있거든요. 플래시로 둘 다 쓰는 거 아닌 이상. 그래서 그냥 라이즈 쪽에 계속 봐주는 게 좋습니다. 뒤에 뽀삐거든요. 뭐야? 뭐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저.
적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 친구, 이 친구들 왜 자꾸 앞으로 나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화가 쓸데가 없는데? 아, 배리어나 들까? 힐? 힐 들어서 그냥 힐 주고. 세 개나 남았어 아직.
정면 어디 한번 가주시고요. 화염용 먹읍시다. 화염용, 화염용, 화염용. 저 둘 다 먹고요. 주도권 먹으면서 양 사이드 둘 다 가를 수 있게. 지금 이제 탐켄치궁으로 여기 쪽 압박해주면서 봅시다. 초시계 사주고요. 지금 어그로 먹는 게 제일 좋거든요. 제가 저한테 스킬 뭐 드레이븐 평타, 제이스 이큐 뭐 훅 맞고 살아남으면은 제 할 거 다 하는 거예요. 아, 이런 거 할 때 여기다 궁 써가지고 죽여버려야 되는데 이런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으 감전 터졌네. 야, 죽어. 뭐해.
전장의 지배자.
뚜루뚜뚜뚜뚜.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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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음, 어차피 여기서 계속 엎치락 뒤치락 하고 상대 점멸 많이 빠지면은 한타 어떻게든 한번 이겨서 하면 되거든요. 조급해 하면 안 됩니다. 제이스가 씨에스 가면 좋긴 한데 조급해 하면 안 됩니다. 조급해지고 있어. 갱플랭크의 씨에스를 보면서 위안을 삼아.
처치했습니다.
음, 좋아요, 좋아요. 이제 여기가 제일 중요해. 바론 먹고 나서 비벼지면은 게임 길게 하는 거거든요.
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이스 top이니까 물려도 이겨요. 여기까지만 체크하고. 오냐 오냐 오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우, 좋아요. 안 가, 안 가, 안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다면, 이렇다면 호스팅 해야 돼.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소환사.